왜? 응?
아까 못했어.
왜?
아까 못했어.
왜 못했는데?
아니, 미미를 너무 못해.
미미를? 미미 잘하잖아, 왜?
나 연습 안 했거든. 내가 부를 줄 몰랐어.
아, 님이 부를 줄 모르고 연습을 안 했다고? 하면 되지 뭐.
아, 오늘 미미 너무 못했어.
괜찮아. 네가 못한 걸 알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못한 거 알면 돼. 그리고 저 애 연습하는 거 한번 보자. 그래. 미미야, 오늘 지하철 처음 타보잖아.
네.
어때?
조금 편하지 않아?
편하지 않다고? 왜? 그럼 뭐가 편한데?
우리 KTX가 편하지.
KTX가 편하다고?
어. <laughs>
<laughs> 땅 밑으로 다니는데 차가? 신기하지?
그럼 바다 밑에 다니는 거야?
그거는 거제도 갈 때 해저 터널이고.
아, 그건 차로 가자.
어.
아빠, 그 사람들이 급하게 빨리빨리 가?
어? 몰라. 급하게 뭐. 서울 사람들은 다 빨리빨리야. 급하고. 지하철 갈아타야 돼, 우리가. 2호선으로. 우리 미미가 오늘 지하철, 미미 태어나서 처음으로 땅 밑으로 다니는 지하철을 타는 날이거든. 어때, 얘? 어?
아니, 지하철 신기하는데 땅 밑으로 다니는 게 조금 싫어.
어. 아, 신기하긴 신기한데 땅 밑으로 다니는 게 안 좋다고?
약간 무섭기는.
무섭기도 하고? 땅 위로 다니고 싶어? <laughs> 아, 근데 지하철은 싸고 또 차가 많고 그래서 차 있는 사람들도 급할 때는 지하철 타. 그러면 시간에 딱 맞게 약속을 지킬 수 있거든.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강남역으로 또 가야 돼.
처음이라서.
알았지? 강남역 방향으로 가면은 우리가 내릴 역삼역이 나온다고. 오케이? 외국 사람들 많지?
네.
이 사람들도 다 탈 줄 아는 거야.
아, 다 해봐서 뭐 알지.
그래, 그래. 어?
다 해봐서 뭐 알지.
어, 그래. 해보면 다 알지. 이제 오네. 열차 오네. 우리가 이걸 타야 돼. 자, 여기 앞에서. 오케이. 너무 앞에 가면 안 돼. 오, 안 넘어지려고. 어, 중심 잡는다고 손도 안 잡고. 네가 서울 사람이가. 서울 사람들은 그냥 서 있지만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돼. 자,
아, 힘들어.
어? 이미 어때? 어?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이 너무 많고.
아,
어? 오늘 처음 경험했는데?
네.
외국 사람들 오면은 일부러 이걸 타보려고 그러는데?
많은 사람 싫어.
넌 싫어? 어이구.
와, 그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숨을 못 쉬었어.
답답해? 답답해? 아유. 그래. 다 왔다.
아, 집에 가고 싶다.
가자.
<laughs>
어, 가자, 가자. 자, 어떻노? 오늘 타보니까.
안 좋아.
이제 나왔다. 어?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이 너무 많아.
아, 집에 가고 싶어.
집에. 아니, 사람이 사람 많은 데서 살아야지. 어?
역시 밀양의 최고네.
어, 밀양이 최고야? 오케이, 호텔로 가자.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어디가?
1번 출구로 가야 돼. 1번 출구로 가야.
이것도 많이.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는 이제 타려고 들어가는 사람이고. 가자, 가자. 1번 출구.
지금 어디로?
이제 나왔다. 어때?
아, 이제 또 나왔다.
어. <laughs> 어?
어, 아빠, 하늘 봐. 여기는 까맣고, 여기는 분색.
어. 오!
다르네.
완전 다르네?
우와.
그러니까 저기는 비가 안 오고, 지금 여기는 비가 오고 있잖아.
여기는
그렇다고. 근데 우리가 호텔을 찾아가야 되는데,
우리 호텔 못 찾았어. 아, 서울에 뭐니? 복잡하고.
아니, 지금 나도 헷갈리고, 니도 헷갈리고, 이래서 우리가 촌놈이야. 자, 한번 찾아보자. 잉? 비가 억수같이 옵니다. 우산은 없고, 우리 미미 옷 지금 싹 다 젖었다, 지금. 아, 큰일 났네. 아빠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젖었어요.
아, 그럴 줄 알았으면. 아, 비가 옵니다. 아, 그럴 줄 알으면 우산을 가지고 해야 된다.
몰랐어, 몰랐어.
어.
오늘 밀양에 햇빛이 쨍쨍했잖아.
그래.
그러니까 항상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야, 이거 장난 아니네.
어.
비 안 봐봐라. 서울 사람들은 다 우산을 가지고 다니네.
아빠, 우리 오케이.
어?
아빠, 잠깐만 들어봐.
에이, 택시 탔으면 끝나는 건데.
아, 우리 잘못이야.
택시가 뭐 안 잡히는데, 뭐.